에브리데이 크리스천으로 찾아뵙게 된 박정훈 목사입니다. 오늘은 고난을 통해 승리로 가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신명기 팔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오늘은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해 올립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는 낮추시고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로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사십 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아멘. 기독교는 십자가와 부활의 종교입니다. 십자가는 고난이고요. 부활은 우리에게 큰 축복입니다. 십자가의 죽음 없이는 영광의 부활이 없듯이 고난이 없이는 진정한 축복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풍부할 때에 과거에 어렸을 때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과거 고난을 당할 때 어떻게 이겼는지 기억하면서 현재의 역경을 이겨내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코비드 나인틴으로 인해서 물가 불안이나 사회 불안 뿐만 아니라 지도층과 부유층의 부조리로 어두운 때에 어떻게 이 고난의 때를 이겨낼 수 있을까 함께 말씀을 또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이런 고난의 때에 과연 고난의 목적이 어디 있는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여러분 아시다시피 너를 낮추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처럼 높아진 인간에게는 여러분 진정한 행복이 없습니다. 처음부터 넘치는 풍요가 여러분 방종과 불순종을 일으키고요. 하나님을 잊고 멀리 떠나고 교만하고 자랑하게끔 만듭니다. 보이지 않는 전쟁, 곧 경제적인 어려움 등은 다시 우리를 낮추기 위한 하나님의 겸손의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고난을 통해서 이와 같이 우리를 낮추신다는 겁니다. 낮아져야 하나님으로부터 내리는 은혜와 사랑과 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낮은 곳에 물을 담을 수 있듯이 겸손해야 해야 지식과 사랑과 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고 분명 말씀하셨습니다. 고난은 자신을 어린아이처럼 낮아져서 겸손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나는 내 인생을 인도할 수 없으니 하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구원하여 주십시오라는 기도를 낮게 한다는 거죠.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더불어 시편 삼십칠 편 사 절의 말씀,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고난을 우리에게 주시는 목적은 이와 같이 우리를 겸손하게 하시고요. 또 그 낮아진 그릇에 복을 더하시는 큰 은혜를 주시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천국 가는 길은 참 좁은 길입니다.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것이 아니죠. 정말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섬기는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지, 아니면 오직 떡으로만 사는지, 복을 받기 위해서만 예수를 믿는지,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여러분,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이 부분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또한 알기 위함, 알기 원하십니다. 고난은요, 순종의 훈련입니다. 높아지고 부해지면 여러분 결코 순종하지 않습니다. 아니요, 순종할 필요를 못 느끼는 경우가 많죠. 자신의 경험과 자신의 능력, 자신의 지식을 의지하는 사람들은요, 순종이 필요 없습니다. 자기에게 순종하지요. 자기 말을 더욱더 신뢰합니다. 고난은 바로 순종을 배우는 시간입니다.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여러분들 배우셔야만 합니다. 바울과 실라처럼 복음을 전하다가 매를 맞고 감옥에 가도록 내버려 두신 것 같은 하나님이셨지만 그분을 찬송하고 기도할 때 옥문이 열리는 기적이 일어났던 거 아시지요? 충성, 충성했는데도 감옥에 보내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요, 도리어 찬송과 기도를 드린 그 모습을 주님은 보기를 원하셨습니다. 이를 그들의 믿음으로 여기셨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고난 속에서 우리가 가져야 될 우리의 마음 자세는 무엇일까요? 비록 광야의 고난의 훈련을 받고 있지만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먹을 것을 주시고 입을 것을 주시고 발이 부르트지 않도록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상하게 보살펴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들 인정하고 깨달으셔야만 합니다.
광야에서지만 음식과 의복과 피난처가 제공되었습니다. 만나는 끊이지 않았고 마실 물도 매일 공급되었습니다. 홍해를 갈라주시고 마라의 쓴물을 변화시켜 마실 수 있게 하셨고 아말렉 군대의 싸움에서도 인간의 능력과 지혜가 아닌 오로지 하나님께서 이 싸움으로부터 이기게 하셨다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징계를 받을 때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사 더 훌륭하게 만들어 내시려고 또 뿐만 아니라 더 좋은 미래를 위해서 우리로 하여금 이런 고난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 이 고난을 바탕으로 더욱더 주님을 열심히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나가도록 주님이 인도하시는 것이 바로 이 고난이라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고난 후에 우리에게 주는 하나님의 축복은 과연 무엇일까요? 연단을 통해서 낮아지고 겸손해지고 하나님께 순종한 그릇에 하나님께서는요, 풍족한 것을 넘치게 주시고요, 아름답고 귀한 것을 부어주십니다. 광야에 살았던 그들에게 이 가나안 복지는 아름답고 풍부한 땅이었습니다. 가난과 질병과 죽음과 이별과 전쟁과 슬픔, 사단의 시험을 당하는 이 세상에 살다가 천국가에 여러분들 천국이 얼마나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곳인가 감탄하고 찬양을 돌릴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오해하지 마세요. 천국이 더 아름답다는 것을 느끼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일부러 고난을 주셨다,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할 문제는 아닙니다. 이 고난의 이유는 우리로서는 도저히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계획이자 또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더 큰 은혜와 복을 채우기 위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기 위한 하나님의 일종의 하나의 방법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들 이 고난을 단순히 아픔이다, 고통이다 그렇게 끝날 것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이 불평 불만 속에서도 연단 이후에 우리에게 만족감을 주시는 것은 바로 이 고통을 통해, 고난을 통해 주님은 우리에게 더욱더 가까워지시고요, 우리 또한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워진다는 겁니다. 이것만큼 큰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 고난을 통해서 더욱더 주님과 가까워지는 그런 이 한 주가 되시기를, 또 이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고난은 힘듭니다. 기억하기조차 싫은 부분입니다. 아픕니다. 또 그 흔적 또한 때로는 평생 남는 그런 일 또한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고난을 통해 남은 그 고통과 아픔의 자국을 통해 더욱더 주님과 가까워지고 주님 앞에 달려만 갈 수 있다면 하나님 이 고난 속에서 하나님 깊은 깨달음과 배움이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삶의 현장 속에서 살아가는 치열한 아버지 그 경쟁과 우리로서는 감당할 수 없는 한계가 있지만 그런 속에서도 하나님을 더욱더 붙잡고 의지하는 자에게 주님이 주시는 평강과 은혜를 우리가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말씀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어려워 낙심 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주 날개 밑에서
너 쓸 것 미리 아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주 날개 밑에서 주 날개 밑에서.